안전인증대상 기계·설비 세 가지. 답. 크리곤 프롤 고압사. 일. 크레인. 이. 리프트. 삼. 곤돌라. 해설. 안전인증대상 기계·설비 크리곤 프롤 고압사. 크레인, 리프트, 곤돌라, 프레스 롤러기. 고소 작업대 압력용기, 사출 성형기. 안전인증대상 기계·설비 세 가지. 답. 크리곤 프롤 고압사. 일. 크레인. 이. 리프트. 삼. 곤돌라. 해설. 안전인증대상 기계·설비 크리곤 프롤 고압사. 크레인, 리프트, 곤돌라, 프레스 롤러기. 고소 작업대 압력용기, 사출 성형기. 안전인증대상 기계·설비 세 가지. 답. 크리곤 프롤 고압사. 일. 크레인. 이. 리프트. 삼. 곤돌라. 해설. 안전인증대상 기계·설비 크리곤 프롤 고압사. 크레인, 리프트, 곤돌라, 프레스 롤러기. 고소 작업대 압력용기, 사출 성형기.